오늘은 토크25 방학특강이 좋은 이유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열심히 공부한 영어가 잘 기억에 나시나요? 영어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외국인과 영어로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나요? 잘 안 된다면 그건 영어를 배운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식 영어 공부는 단기 기억에만 머무는 공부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어서 배운 것을 오래 기억할 수도 없고 내가 실제로 사용할 수도 없습니다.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영어로 말을 많이 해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배운 것을 다시 떠올려 볼 수 있고 오래 기억할 수 있고 영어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크25 방학 특강을 해야 할 첫 번째 이유는 방학 때는 내가 영어로 많이 연습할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방학 때 해외 어학연수를 많이 가는데 해외 어학연수 비용에 비하면 토크25의 방학 특강이 훨씬 저렴합니다. 저렴한 필리핀 어학연수도 항공료 등을 포함하면 한 달에 최소한 400만 원 이상이 듭니다. 토크25로 어학연수 효과를 보고 싶은 분들은 하루에 2시간이나 3시간씩 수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토크25의 선생님이 좋다는 것입니다. 어학연수를 전문으로 하는 곳은 보통 방학 때 선생님을 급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의 질은 당연히 좋지 않습니다. 그런 곳은 방학연수를 교육보다는 하나의 이벤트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크25는 업계에서 선생님 급여가 제일 높아서 좋은 선생님을 뽑고 선생님도 오랫동안 열정을 가지고 학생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안전입니다. 토크25의 수업은 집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단체로 감염될 수 있는 병에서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해외 연수의 경우는 보안 등 많은 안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생각한다면 토크25의 방학 특강이 제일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교육 과정입니다. 토크25는 2006년부터 시작하여 다양한 영어 교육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기반으로 학생에게 가장 좋은 영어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토크25처럼 교육적으로 좋은 영어 교육 프로그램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교육은 마라톤 같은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계속 바꾸어서 수업하면 학생도 뭘 해야 할지, 어떤 것이 좋은지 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일관적이고 장기적인 계획을 가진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야 학생이 안정감을 가지고 장기적인 발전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관성 있는 토크25의 교육 프로그램이 좋은 이유입니다. 오늘은 토크25의 방학 특강이 좋은 이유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토크25는 학생에게 최고의 교육을 제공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토크25의 방학 특강을 통하여 학생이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